천년고도 경주가 이번 주 세계 외교의 중심에 섰습니다. 이십 년 만에 우리나라에서 열린 APEC 정상회의, 주제는 연결, 혁신, 번영입니다. 이십일 개국 정상들이 모여 자유무역과 다자주의 회복을 논의하는 이번 회의에서 과연 경주선언이 채택될지가 최대 관심사입니다. 특히 이번 주는 한국 외교의 슈퍼위크입니다. 이십구일 한미 정상회담, 삼십일 미중, 십일월 일일 한중 정상회담이 잇따라 열리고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이 동시에 방한하는 사상 첫 초대형 외교 이벤트가 펼쳐집니다. 삼십 일 부산 담판에서는 미중 무역 갈등이 완화된다면 세계 경제의 불확실성이 크게 줄어들 것입니다. 동시에 경제 분야에서는 에이아이 협력, 공급망 복원, 인구구조 대응 등 미래 산업협력 의제도 활발히 논의되고 있습니다. 신라 천년의 문화유산을 품은 경주는 단순한 회의장이 아니라 한국의 문화와 외교력을 보여주는 무대가 되고 있습니다. 경주에서 울려 퍼질 경주선언이 말뿐이 아니라 갈라진 세계를 잇는 진정한 연결, 혁신, 번영의 약속이 되길 기대합니다.